연륜. 소나무와 갈나무와 사시나무와 함께 나는 산다. 억새와 칡덤불과 가시 사이에 서서 먼 떠나가는 구름을 손짓하며 뜻없는 휘휘로운 바람에 불리우며 우로와 상설에도 그대로 헐벗고 창궁과 일월과 다만 먼 그 성신들을 우러르며 나는 자랐다. 봄 가고 가을 가는 동안 뻐꾹새며 꾀꼬리며 접동새도 와서 울고 다람쥐며 산토끼며 사슴도 와 놀고 하나 아침에 뛰놀던 어린 사슴이 저녁에 이리에게 무찔림도 보곤 한다. 때로 초구의 날선 낫이 내 아끼는 가지를 찍어가고 푸른 도끼날이 내 옆에 나무에 와 번뜩이나 내가 이 땅에 뿌리를 박고 하늘을 바라보며 서 있는 날까지는 내 스스로 더욱 빛내야 할 나의 세기. 푸른 가지는 위로 더욱 하늘을 받들어 올라가고 돌사닥 사이를 뿌리는 깊이 지심으로 지심으로 뻗으며 언제나 트어질 그 찬란한 크나큰 아침을 위하여 일월을 우러러 성신을 우러러 다만 여기 한 이름 없는 산기슭에 퍼지는 파문처럼 작고 내 고운 연륜은 늘어간다.